예. 아니, 저는 이 자리에 이 서면서 지금 또 이 범국민 이 운동본부로 해서 지금 만 오천 표가 넘어간 거 어저께부터 시작해서 지금 가슴이 막 벅찹니다. 정말.
오늘 아침에 내일 아침 이천 표였어. 이천 표.
예. 아침에 이천 표였는데 지금 벌써 만 오천 표가 넘어갔습니다. 저는 현장 노동자입니다. 조금 전에 사회자께서 말씀하셨듯이 삼십칠 년을 원전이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거기에서 방사능을 맞아가면서 현장에서 일하는 현장 노동자입니다. 저는 원자력은 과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과학은, 기술은 계속 축적돼야지 뒤로 후퇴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나 이 과학을 모르는 사람들은 막연한 공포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공부를 안 해서 그렇습니다. 공부를 안 해서. 그저 막연한 공포감 속에서 아, 이거 위험하지 않느냐. 원자력 역사상 지금 약 전 세계적으로 육백 기 정도를 돌렸습니다. 육십 년 가까이. 아마 과거, 어, 러시아에서 아마 체르노빌 사고가 났을 때 오십에서 육십 명 사망한 것이 아마 그것이 지금 원전이 육십 년 가동을 하면서 있는 일일 겁니다. 제가 듣기로는 일 년에 교통사고로 전 세계에서 이백만씩 죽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원전 사고로 따지면 한 해에 한 명이 죽고 교통사고로 따지면 한 해에 이백만 명이 죽습니다. 이것이 과연 불안한, 불안한 설비입니까? 정말 안전하다고 삼십칠 년을 근무하면서 가면 갈수록 공부를 하면 할수록 과학기술은 안전하다는 것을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공부를 하지 않고 머릿속이 텅 빈 사람들은 그저 무엇인가를 보고 막연하게 모르니까 공포감을 갖고 그런 것을 가지고 또 정책을 만들어가고 한번 내뱉었다. 법 위에 있습니다. 말 한마디에 법도 초과하는. 그래서 지금 한수원노동조합과 원자력정책연대는 계속 법적인 투쟁을 해가고 있습니다. 아마 여기 우리 그 김기수 변호사님도 와 계신데 종횡무진 뭐 과거에 어떤 그 이 신고리 오육이나 지금 또 월성 일 호기 조기 폐로 이것도 전부 다 법적인 대응을 해가고 있고 제팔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도 취소 소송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러한 어떤 법 위에서 정책을 펴가는 이러한 부분, 또 오늘 자유한국당에서 말씀하신 이 정책에 대한 저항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 아주 이 가슴 깊이 또 새겼습니다. 앞으로 우리는 행동으로 보일 때입니다. 저희 같은 노동자는 실제 행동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동참해 주시길 바라고, 아까 에, 저 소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대통령 촛불, 그때 저도 촛불을 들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처음 취임하자마자 한 얘기가 있죠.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워야 된다. 기회가 평등합니까 지금? 탈원전 정책이 과정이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 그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결코 정의롭지 못하다고 해서 제가 정의롭지 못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정의로움을 다시 찾기를 바라면서 강력하게 정부에 촉구합니다. 탈원전 정책 바꾸십시오. 그리고 신한울 삼 사 즉시 공사 재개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